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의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이 저와 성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이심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의 주님에 대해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부활하여 살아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시냐? 아, 세례요한, 아니야 엘리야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를 향해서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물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정답을 말한 거죠. 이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축복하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은 기쁘시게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고백은 네가 스스로 누구한테 배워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려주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러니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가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서 고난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말씀하죠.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서는 구원 사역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금방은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천국 열쇠를 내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베드로와의 이 대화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됩니다.
또한 그리스도에 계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심으로 구원사역을 이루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이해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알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고난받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확신했던 제자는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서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기억하고 있는 제자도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했다면 그들은 갈릴리로 가서 부활하셔서 갈릴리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무덤에 가서 무덤이 비어있음을 확인하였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찬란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 여인들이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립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아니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가 봤어요. 그 말 듣고 허탄한 말이란 것을 라고 생각했지만은 그래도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가 봤습니다. 가봤더니 정말 무덤은 비어 있었어요. 그리고 세마포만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갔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면 안 되죠. 무덤이 비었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그때 확신했다면 갈릴리로 갔어야지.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랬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을 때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거기 없었던 도마 같은 제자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도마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지 못했고 기대하지 않았으며 의심하는 제자들도 있었지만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심으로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누군가의 열망 때문에 이룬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욕망 때문에 살아나신 것이 아닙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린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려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 위한 죽으심이었다는 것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심으로 확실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서 베드로와 사도들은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증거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삼 절로 팔 절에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곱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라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 구 절로 십 절에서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스스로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핍박하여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고 각 집에 들어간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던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기 때문에 사도라고 칭함을 받을 만한 자가 아니었다. 그렇지만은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자신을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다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부활하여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더 열심을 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우리는 사도 바울에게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렇게 핍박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그렇게 핍박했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그가 변화되었고 핍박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똑같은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 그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다. 죽는 날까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으며 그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 주셔서 사도 바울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도 만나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시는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이심을 확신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아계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을 보면은 그가 받으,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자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기다려라. 너희들 성령이 충만하면 너희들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여 살아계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을 직접 본 사람들입니다. 오순절에 성령 강림으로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두려움 없이 전하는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으며 그분은 승천하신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주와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스데반 집사께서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로 오십육 절에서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증거하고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께서는 순교하시기 전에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고 증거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으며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주님이십니다. 사도 베드로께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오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으며 모든 행실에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로 가실 것을 이미 알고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이 말씀을 들은 도마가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갈 수 있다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그리고 승천하시지도 못하셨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모든 말씀을 다 공허한 말에 불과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본 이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하였으며 성령께서도 그들과 함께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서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님 자신의 죄로 인한 죽으심이 아니라 우리의 죄값을 치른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한 죽으심이었음이 확증되었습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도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베드로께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 말미암아 우리는 거듭나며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게 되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늘에 간직하신 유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에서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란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여 살아계신 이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미 죄 사함을 받은, 축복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가지게 된 산 소망을 든든히 붙잡고 흔들리지 아니한 삶을 살며 주님의 일에 힘쓰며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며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사-, 다시 살리셔서 우리의 임금과 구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 나는 너무 힘들어. 너무 슬퍼. 아, 나는 너무 기분이 좋아. 하루하루의 삶이 일희일비한다면 정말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의 모습은 아닙니다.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답게 오늘의 삶에, 오늘의 형편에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더욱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전하면서 오늘의 삶을 진실하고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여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도록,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형편과 처지에 좌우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부활하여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사는, 그래서 어떤 형편에서도 찬송 부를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소망을 든든히 붙잡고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음을 확신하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임을 확신하고 우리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더욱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희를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을 보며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